국민의힘이 와예.
만달 저끼리 서로 해물 처물라고 싸워서 그 뭐 뉴스 들으면 짜증밖에 안 나는데 그 뭐
아, 서로 싸우는 게 문제라 해?
서로 싸우는 문제야 돼 지금. 그러다가 이준석이 후들낼 기라 지랄배 해서 뭐 장제원이하고 그 뭐 권성동하고 둘이서 뭐 윤핵관 삼에서 말끔 다 떨어져.
윤핵관들이 문제인가?
윤핵관들이 문제지 뭐.
윤석열이가 그, 그 사람들 챙기니까 그렇겠지.
그래 그래.
아저씨는 윤석열 안 찍었어요?
찍어주세요. 그거 찍어주고 내가 후회스럽어.
그런데.
그래도 요거야.
<laughs> 그래, 윤석열 지지율이 와 이리 안 나옵니까?
안 놀 수밖에 되십니까?
와야.
아, 윤핵관끼리 가고 저 싸우고 저끼리 싸우고 저, 저거 한 달에 해, 서로 해쳐먹으려고 했구나. 이 국민들이 그, 그 뉴스 보면 그게 어디 뭐, 뭐, 바보입니까, 어디. 옛날 매처럼 뭐, 내가 그거 하는 꼬라지 보기 싫어가지고 도지사하고 시장 선거도 하러 안 갔다.
아, 그래요.
내가 육, 육,
대통령, 대통령은 문제가 없는데,
대통령도 문제가 있기야 있지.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는데, 그래서 대통령이 지금 문제가 있는 것도 저거 만들어도 그렇고, 그, 지금 저, 저, 뭐고, 검찰 공화국으로 만들고 있잖아, 지금.
예,
어느 정도로 그래도 그 해득인데, 검찰 공화국을 만들고 있는데, 거기 어디 뭐, 뭐,
예.
주정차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정부에, 정부를 유난하게, 무난하게 돌아가려고 하면, 이 사람도 쓰고, 저 사람도 쓰고, 그, 능력 있는 사람을 써야 되겠는데, 지금 능력 있는 사람 쓰는 게 아니고, 지 밑에 고생한 사람들을 쓴 거는 그게 잘못된 기라.
주정차에 주의하십시오.
능력 있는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그렇겠지 뭐.
모르겠습니다, 뭐.
아, 정, 정치를 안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가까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그, 쓸 수밖에 없는 거죠. 다른 사람은 잘 모르잖아, 자기가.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내가 이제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뭐 선거라 그런 선거는 이제 안 할기라.
와예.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아무 모르겠다.
뭐 이번에 또 윤석열 찍었으면 그 앞에도 계속 그 새누리당, 한나라당 다 찍었을 거 아닙니까?
주정차에 주의하십시오.
나 민주당은 안 찍어줬지. 안 해서 말했지.
<laughs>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민주당은 왜 싫어요?
주의하십시오.
모르지요. 그건 내 마음이고 뭐
어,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나도 모르게 뭐 싫대.
예. 근데 대통령도 내가 볼 때는 그 외국 부인 김, 김건희 씨도 더 문제인 것 같은데.
문제가 많지 지금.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논문도 그렇고 뭐 경력 이런 것도 그렇고 주가 조작도 그렇고 그거 다 이 수사를 해야 될 상황인데 다 뭉개버리고 너무 편하게 노골적으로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내가 뉴스 너무 거꾸는 사람이라 그래서 다 몰라.
아, <laughs>
주의 구간입니다.
집에 가면 장기나 그런 거 보고 옛날 역사 드라마 나오면 역사 드라마 보고 그 나는 자연인도 이런 것 보고 이러지 뉴스는 안 봐 잘.
예.
텔레비 켜도.
아, 이, 이, 이번에 이제 저 국민의힘 하는 거 보고 짜증이 나세요?
아, 그래 전에부터 뉴스는 잘 안 봐요.
아, 원래 그러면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었던 분인가 봐요.
정치에 그 관심 두면 뭐 할 겁니까? 택시 하는 사람 정치에 관심 두갖고 뭐 내가 정치인도 될 것도 아니고.
근데 뭐 그래 열불을 내서 왔습니까?
아니 뉴스 야 들었거네. 어제 아래 내 뉴스를 한번 봤어.
예.
보고는 하는 게 개파이더라고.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내가 죽은 서울시장하고 내가 꼬치 친구야.
다, 다순?
박원순이하고.
아, 그래요?
박원순이가 꼬치 친구인데 원순이 저것도 저거 형님은 참 사람이 좋은데 저거는 딱 좌파가 돼가지고 클, 우리 같이 클 때부터 저기 좀 좌파성이 좀 있었어.
아, 고향이 창녕입니까?
창녕군 장마면 장가리입니다.
아,
한 동네 꼬치 친구로 컸고 뭐
아, 그럼 초등학교 동창이었어요?
학교는 내 선배요. 나이는 내하고 같아도.
아, 아, 근데 윤석열 찍을 때는 그래도 그 기대가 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아니지. 이재명이가 미워서 찍은 거지.
아, 그래요.
기대가 있어 찍은 게 아니고, 이재명이가 하는 거 보고는 저거 내가 유튜브 보고는 저거 행수 보고 욕하는 그거 치러 보고 아, 저 새끼 저거 사람 아니다 싶어.
예.
그래 내가 윤석열을 찍은 게, 윤석열은 기대를 한 개도 안 했어요.
아, 원래 기대를 안 했, 안 했구나.
정치인들은요, 국민들이 뭐, 자, 그래도 뭐 정치에 대해서 가하고 사업에 대해서 간 사람들은 기대를 하는 기고, 우리 밑으로, 우리 밑으로 택시하는 사람들은 기대할 유, 그 기대가 해봐야 그 실망만 하는 때문에 할 필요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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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렇습니까?
그, 어이, 자꾸 그 물으면 내가 그 정치인 되고 그래요. <laughs> 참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뭐고 이거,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똑바로 서갖고 새끼가.
뭐지?
뭐 사고 냈나, 이거. 이 사고 냈는가 딱 하는 게.
아, 차가 멈춰 있네.
오토바이하고 사고 났는가, 뭐가 사고 났는가, 사고 났네. 내가 국회나 뭐, 시, 저, 공무원이나 이래 해먹고 싶어갖고 가는 것도 막 이 정치에 관, 관심을 두고 이런 시의회나 해물라 가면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이러지만은 뭐, 아무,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아무것도 해물 그, 그, 내가 뭐, 나이가 지금 내일 칠십인데 뭘 내가 그 하나, 하나, 한나라당 좋다고 그 뭐 쫓아다니고 그럴 끼요.
예. 아니, 그래도 누구를 뽑느냐에 따라서 국민들 삶이 달라질 수 있고, 또 우리야 뭐 나이가 들었지만 또 우리 자식들도 살아갈 날이 있는데,
국민들의 사람이 자식들은요, 제가 알아서 저거 사요. 뭐 내가 만들고 한다면 내가 알아서 너가 살아요.
<laughs> 아니, 그럼 알아서 살더라도 자식들한테 좀 더 좋은 세상을 물려줘야지.
좋은 세상이 물리집니까? 도끼만 헤쳐먹으려고 하지. 아저씨도 참 어리석네. 저 정치인들 돈놈도 빼기 더 있어요. 도끼는 헤쳐먹고.
결국 야당이나 여당이나 뭐 똑같다 그 말이네.
똑같아요. 예.
주의하십시오.
민주당 저거 여당대 갔을 때 그 또 그 뭐 오만지랄 다 하고, 저거 또 야당 댓글에 야당에 대해갖고 또 여당을 또 던지고, 음, 국민의힘도 똑같아요. 뭐 정치, 일반 사람들은 정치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laughs> 지방 사람들은요, 저후에서 이 마산, 뭐 창원 마산 이런데 뭐 그 저후에서 그 신경을 쓴지입니까?
예. 예, 그렇죠.
안 씁니다.
신경도 안 쓰지.
서울만 쓰지.
예.
이 화포구의 국회의원 저, 저 김, 지금 최형두가
재행도.
그 사람은 그래도 좀 그 이 좀 신경을 쓰긴 쓰더라. 저 지금
지, 지역구니까 당연히 신경을 써야지.
해운고 저 지금 윤한영이 저 새끼 저거는 뭐 옳게 내가 보거네 지, 지 밥그릇만 생각지.
거기도 윤핵관 아닙니까?
윤핵관 아닙니까? 육, 저 윤석열의 육촌가입니다 그거.
예. 그래도 뭐 옛날에 비하면은 정, 정치가 좀 많이 좋아졌잖아요. 옛날에 뭐 박정희, 이승만
아, 박정희 때가요 더 이승만 때는 가지만 박정희 때가 오히려요 더 저 자유가 없는 대신 더 살기가 좋아서 더 지금 저 아들이고 무엇이고 내가 그때는 박정희 때는 우리 클 때는 그래도 아루가 있었잖아요.
자유가 없잖아요, 그때.
지금 아루가 있어요?
뭐 <laughs> 아래위가 없다.
아루가 없어요. 가산아들 담배 펀다 치러 보면서 우야란 거.
일로 가 있어요. 일로, 일로 왼쪽으로. 예.
아, 소방서 쪽이라 했죠.
예.
네, 순간적으로 실수. 아, <laughs> 그 이야기하다 보니
근데 아래우 없는 게 그 대통령하고 뭐 관계가 있습니까?
잘못되지 그러면 정치를 잘 못해 그렇다요.
아이, 그거는 세상이. 네.
세상이라 하는 거는요 매속법에서 그러는 기지. 그
옛날에 우리 그 할배 할배 때도 요즘 아들 싸가지 없다고 그래 했어.
저 걔도 우리가 클 때는 어른을 보면 인사를 하고 안 그러면 담배를 폈다도 숨기고 이랬잖아요. 손님도 그래 안 했어요.
그러긴 했죠. 근데 시대가 변했으니까 이제 요, 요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시대라 하는 거는
예.
시대라 하는 거는 어른들이 잘 못 가르쳐서 그래요.
예. 예.
요금을 결제해주세요.